안녕하세요. 지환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주린이의 공부 방법 중에 비즈니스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를 좀 자주 읽어보자 라는 취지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나라에 상장된 주식이 약 3,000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매일매일 상한가 치거나 거래량이 많은 종목들을 따라가기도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데요. 주린이인 제가 지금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어떤 걸 느끼고 있는지 간단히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매일매일 그 상한가 종목 10개, 그 다음에 거래량 탑10 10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기록하고 있고, 지금 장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상한가 종목, 그 다음에 거래량 종목들을 이렇게 list up을 해서 가격이 얼마인지, 그 다음에 그날에 일어났던 키워드들을 이렇게 좀 정리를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. 또 두 번째 장표는 그림은 뭐냐면 언론에 나왔던 기사인데요. 배당률 3% 이상 올해 이익 증가 상장사, 뭐 이런 증권 관련된 기사들이 나온 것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그림은 그 책을 읽으면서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지 좋은 내용이 있다면 그걸 마찬가지로 기록해서 투자 노트를 지금 좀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좋은 효과가 날지 안 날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답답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그게 워낙 모르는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, 그래서 현재 공부의 패턴은 상한가와 거래량 상위 종목을 list up을 하고 그 중에 관심이 있는 업체들을 선택해서 주가 추이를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업체 분석 리포트를 보는 형태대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한 2주 정도 주식 투자를 했는데요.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상한가 종목하고 거래량 탑10 종목이 이해가 안 가는 종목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이게 원래 주식시장이 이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상식적으로 상한가를 치거나 뭐 그러면 뭐 지금 당장은 안 좋아도 미래 성장성이 좋다든지 뭔가 굉장한 호재가, 좋은 호재가 있다든지 이래야 되는데, 그렇지 않은 회사들이 대표적이들 굉장히 많더라고요. 뭐 대표적인 예로 KNN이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. 이게 이틀인가 계속 상한가를 치고 거래량도 탑10에 계속 올라갔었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봤더니 이게 그 부산 경남 지역의 유선방송 독점 사업자라고 하더라고요.
근데 그런 사업자가 이렇게 며칠 동안 거래량이 폭증할 이유가 없는데, 나중에 이제 언론 기사를 보니까 홍정욱 씨와 관련된 뭐 대표 주식이다, 이래서 상한가를 계속 치고 있더라고요. 홍정욱 씨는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서울시장에 나오니 많이 뭐 이런 분인 것 같은데, 그런 걸로 이렇게 상한가가 가는 게 제 개인적으로 납득이 좀 잘 안 가더라고요. 어쨌든 이렇게 이제 회사를 투자 노트를 만들다 보니까 매일매일 언급되는 이제 업체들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런 그 업체의 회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인터넷 서핑이나 그 공시 사이트인 다트에 가서 확인을 좀 해봤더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다트 사이트에 가서 감사 보고서만 보더라도 너무 양도 많고 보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, 야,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은 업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다 라고 하다가 이제 생각해낸 게, 이제 알아낸 게 증권사 애널 리포트, 분석 리포트거든요. 이 몇 페이지로 회사를 이해하는데 정말 이만한 자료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이 리포트를 알고 계시겠지만, 저의 경우에는 이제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주린이인 저의 경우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뭐 투자를 하던 안 하던 간에 기업체의 분석만 보면 한 네다섯 장만 읽어보면, 아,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고 어떤 쪽에 강점이 있는 회사구나, 이런 내용들을 충분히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기업을 이해할 수 있었던 장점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애널리스트 분석 보고서를 어떻게 보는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, 첫 번째는 네이버의 증권에 가서 탭을 누르고 리서치 탭을 누르면 그림과 같이 쭉 나옵니다. 시황정보 리포트, 투자정보, 종목 분석, 산업 분석, 경제 분석, 채권 분석, 이렇게 리포트가 매일매일 올라오거든요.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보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. 여기 보면 뭐 RF, HIC, 4쿼터 이후 미국, 인도 매출 증가 가능성 주목, 뭐 이런 식의 제목으로 기업 리포트도 있고 산업 리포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이 관심이 있는 업체의 종목을 한번 조회를 해보시면 대부분 리포트가 나오더라고요. 그게 뭐 1, 2년 지난 리포트라 하더라도 그 업체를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되니까요.
두 번째 방식은 한경, 한국경제 컨센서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이 한국경제 컨센서스가 아마 컨센서스가 증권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보는 그 리포트 사이트인 것 같더라고요. 현재 그림처럼 이게 업체를 조회하면 그 업체의 리스트, 이 분석 리포트가 쭉 나오는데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이버 증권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한경 컨센서스 이 사이트도 들어가셔서 한번 해당 업체를 조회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모바일로는 그 레스프로라는 그 분석 리포트를 제공하는 업체가 있는데 이게 유료더라고요. 그래서 돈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레스프로스에 가입하셔서 유료 컨텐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뭐 아직 초보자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볼 생각은 없고요. 네이버의 증권의 리서치나 한경 컨센서스 리포트 정도만 봐도 제가 궁금한 내용들을 대부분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샘플로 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째 계속 거래량이 top 10에 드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. 그리고 관심 있어서 봤는데 유니슨이라는 업체의 그 샘플 리포트입니다. 보면 제목이 그린 뉴딜의 핵심 수혜주로 부상한다, 이런 제목이 달려 있는데요. 리포트들을 보면 이렇게 대부분 그 업체의 핵심 키워드들을 제목으로 많이 달더라고요. 사실은 이제 제목만 봐도 이 업체가 뭐 하는 업체인지를 이제 알 수가 있고요. 이제 이 보고서를 쓴 그 애널리스트의 이름과 사진, 연락처 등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좌측에는 이 그 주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, 그 다음에 그 회사의 매출액이나 뭐 이런 퍼포먼스, 그 다음에 PER나 PBR이나 뭐 ROE 이런 지표들을 보여주는 내용들이 있고요. 포맷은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. 모든 증권사들이 다만 형태가 이러하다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첫 번째 장 우측에 있는 대주주 변경으로 사업 안전성 확보, 그린 뉴딜 정책으로 동사의 풍력사업 성장 가시성 높아져 하반기엔 turnaround가 예상된다. 이런 식으로 이 애널리스트가 쓴 내용에 대해서 키워드들을 조합해서 업체 개요를 보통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첫 페이지만 읽어봐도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금방 알 수 있다. 이런 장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애널리스트가 보기에 이 업체는 사는 것이 좋겠는지, buy인지, hold인지, 셀인지 이런 내용들도 이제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. 근데 이 보고서를 좀 보다 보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약어와 굉장히 많은 다른 약어들이 많더라고요. 예를 들면 지금 그림에서 나오듯이 YOY, QOQ, MOM, YTD, OPM 뭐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 보고서를 잘 보려면 이런 용어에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내용은 이제 옆에 그림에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알아가는 게 또한 나름 즐겁기도 하고요. 앞으로 제가 주식 투자를 얼마나 어디까지 할지는 모르겠으나 이 네이버의 증권 쪽, 그 다음에 한경 컨센서스를 많이 이용하면 저의 업체 분석 기법 능력 등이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네, 오늘은 이 증권사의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